버드는 조금 아껴두고 가자. 가라 우츠보트. 보고트를 내보냈다. 일단 베놈쇼크 한번. 그렇지. 이거 뭘 쓸라나. 올바른 판단 그대로 계속. 예예. 사념의 박치기. 이거 조금 아플지도. 그렇지. 한 번 더 베놈쇼크. 너무 좋아. 다음으로 나오는 거. 다음으로 누구 나오니? 대도각참, 악강철, 그리가로니 한번 분함을 발구르게 해줘야겠는데 이거? 그래도 땅 모시기가 저기 682한테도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그리가로니 일단은 대도각참 상대로 한 번만 총대장 분함의 발구르기. 그렇지. 급소에 맞았다. 얘가 뭘 할까? 이미 서 계시잖아요. 일단 사념의 박치기 좀 아프다. 죽는다. 고생했고. 그 다음에 걔가 마스카나가 빠르게 유턴 치고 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조금이야 힘내 마스카나. 마스카나가 유턴 한번 쳐주고 다른 애로 바꾸자. 돌아와라. 일단은 분볼이 나가자. 가라 분볼. 얘가 누구 나오는지 한번 보고 그대로 있을지 말지 고민하자. 가비루사 그대로 있자. 에스퍼의 물이거든. 에스퍼의 물이라서 괜찮아. 가비루사한테 일단은 에너지볼 한번 써보죠. 내가 일단 빠르니까. 일렉트릭볼이었구나. 좋아. 얼음 없니? 좀 아픈데? 그렇지. 잘 버텼어. 어? 아, 그냥 해. 모크나이퍼가 나가서 기습해주면 되니까. 아이, 뼈 아프네. 갑자기 얼어버리는 거. 이걸 버텨? 대박.
기습해주자 이거. 모크나이퍼가 나가서. 아, 생각지도 못했네. 한 첫 턴에 얼어버리는 게 뭐야. 에바지. 가자. 모크나이퍼 나가서 기습이든 뭐든 하면 되니까 공격할 거거든. 어떻게든. 얼음엄니 쓸 거란 말이야. 기습. 그렇지. 다음 누구니? 크레베이스 얼음 단일. 얼음 단일. 마스카나가 한번 나가볼까? 마스카나가 나가서 뭐 저 깜짝배기 같은 거 써주자. 크레베이스는 초또. 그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물리 공격 얘 좀 높잖아. 2배. 특공으로 내보내야 돼. 생각해보니까 마스카나 고생했고. 특공몬 우츠보트. 우츠보트가 나가서 베놈쇼크 같은 걸 하자고. 풀묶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풀묶기 하자 그냥. 풀묶기. 얘 은근 무겁잖아? 그렇지. 다음으로 나오는 게 뭘까? 킬라플로르 마지막이거든? 바꿔서 나는 682. 682 나가서 대지의 힘 같은 거 쓰자. 얘 어차피 특성 독치장이거든? 괜찮아. 독으로 테라살 할 거니까 땅 2배. 대지의 힘. 오, 트레이너를 이끄는 빛이 되어라. 오. 좀 부끄러운 말 하는데. 뿅. 어? 좋아. 어? 바위잖아. 이런 멍충이. 괜찮아? 오물웨이브. 아야. 어? 구라. 진짜로. 진짜 구라치지 말라 캐라. 오물웨이브에 맞자마자 독이 걸린다고? 예엠병. 야! 682가 잘해줬다. 탱킹이 좋아. 예. 상대 킬라플로르는 쓰러졌다. 아이고. 치프 이겼다.
길길길길길길길길. 예, 상상을 아득히 초월하는 정보영이라고 합니다. 길길길길길길. 오, 애들 다 왔네. 쩔어. 뭐야? 난 니 찍을 생각 없었는데. 개웃기네. 챔피언은 그중에서도 한층 더 빛나는 존재예요. 챔피언 잡초바 칼데아의 팀으로 이끌어주세요. 이끌어 배웅해드릴게요. 네모가 기다리고 있다고. 그럼 네모랑 싸우겠네. 아이고, 네모 네모야 제발 잡초바. 네네. 챔피언이 된 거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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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재밌는데? 아니요. 아, 이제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이제? 아, 뭐야, 이제 끝이잖아. 예. 뭐요? 치프한테 연락을 받았다. 그래. 라이벌이 되어줘. 아니요. 아니요. 어머. 아니요. 개쩌는데? 이거 집착 아니냐 이 정도면? 아, 이게 끝이구나. 예. 세상에. 너무 무섭네. 기다리세요. 포켓몬들은 챔피언 테스트를 끝난 상태. 그치, 배려해줘야지 아무렴. 왜 브리가론한테 말하는 거지? 예. 잘 어울리는 장소? 보물식당은 뒤편이 제일 그거 아닌가? 맨 처음에 봐가지고 싸웠잖아. 보물식당은 좀 아닌 것 같고 집 뒤로 가자. 뭐야? 테이블시티. 뭐지? 내게 있어서 나만의 보물은 서로의 전력을 분리시킬 수 있는 대단한 라이벌. 나의 존재. 뭐야? 뭘까?
제가 비록 시프라 불리고 있지만 저와의 최종 시험 실력을 아끼고 있었다. 에? 에? 네모와 승부하자. 예, 뭐, 예. 예, 그럽시다. 애들 상태가 말이 아니네. 빨리 포켓센 가서 치료해주자. 테이블 시티. 뭐요? <clears throat> 가자. 체력 회복하고 네모랑 싸우러 가자. 어이? 난 모든 전투를 할 때마다 전력으로 싸웠는데. 띵똥똥 띵땅 똥똥똥 띵똥똥 띵똥 똥똥. 치료하는 김에 생일 등록도 하자. 생일 등록하러 왔습니다. 넹. 03 04 3월 4일 결정. 야호. 뭐요? 가보자고. 똥똥똥똥똥똥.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앞! 왔구나, 잡. 예. 챔피언끼리 포켓몬 승부를 한다니까 다들 소문을 듣고 모인 모양이야. 뭐야, 삐뽀 있잖아. 칠리랑 삐뽀는 더 싸움을 못하니까 너무 아쉬워. 저런 일회성 캐릭터 조금 그런데 청목이 뭐 저러고 그냥 지나가냐. 무대는 마련됐으니. 무르익은 너의 실력. 아씨, 나 질 것 같아. 이길 자신이 없다. 로가로암. 우드 해머를 쓰기에는 조금 그렇는데, 우드 해머 말고 분함의 발구르기로 가자. 스텔스록 바로 깔아버리기. 가자, 분함의 발구르기. Good. 너한테 안 배웠어요, 선생님. 이상한 사람이네. 다음. 미끄래곤. 포켓몬 교체해서 마스카나로 내보내죠. 치근거리기 써야 돼, 이거. 봐봐, 이놈 비오는 날 진화시켰다니까. 미끄래곤을 내보냈다. 가자. 치근거리기. 응? 이걸 버텨? 대박이네. 아, 좀 아픈데? 아야. 치근거리기 말고 필중기. 아니, 뭐든 쓰자. 잘 맞는 거. 유턴 쓰자. 독이 퍼지네. 에바지. 유턴. 마스카라 나중에 나오라고 하고. 일단은 분볼 내보내고 나오는 거 보고 바꾸자. 너 뭐 되니? 빠르모트. 빠르모트 모크나이퍼. 모크나이퍼가 나가서 브레이브버드를 한번 써보자. 얘가 전기 격투거든. 간다, 브레이브버드. 어? 냉펀은 좀 아플지도. 에바. 얘가 더 빠르단 말이야. 냉펀. 아야. 막타를 굳이 급소를 때릴 필요가 있었겠냐. 나는 이 자식아 절대 지지 않겠다는 마음 나도 갖고 있어. 우츠보트가 나가자.
냉펀 또 쓰면 조금 가슴 아프긴 할 텐데. 베놈쇼크. 아, 냉펀을 또 쓰네. 베놈쇼크. 그렇지. 다음에 뭐내니? 노고고치. 노고고치 계속하죠. 풀묶기 한번 써보자. 드릴라이너가 좀 아프긴 할 텐데 쓰면은 풀묶기로 가자. 아이고. 하이퍼 드릴. 오케이. 에바지. 깜짝백이나 트리플라워 한번 해봐야겠는데? 마스카나. 독으로 죽는 한이 있더라도 트릭플라워나 깜짝베기 같은 걸로 좀 세게 때려야겠어. 어? 오, 버텼네. 트릭플라워 쓰자. 퐁! 그렇지. 거의 재능이라고? 아, 저도 알고 있습니다. 다음. 일단 마스카나도 죽는데 얘가 뭐를 내보내느냐인데 뭐를 내보낼까 이제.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나가지 않았나? 이제 두 개 남았나 얘가? 일단 682 한번 나가보자. 가라 682. 얘가 뭘 내느냐. 꿈트렁. 꿈트렁은 강철인데 특공으로 때리면 괜찮거든. 대지의 힘. 안 맞았는데. 아, 흙먹기 맞다. 아, 바보색. 바보였네. 와, 지금 맞출 수 있는 게 없는데. 브리가론이 한번 나가보자. 아, 맞아. 흙먹기 깜빡하고 있었다. 아, 바본가봐 진짜. 가라 브리가론. 브리가론이 안다리 걸기 한번 해줘야겠는데. 아이언테일. 브리가론이 안다리 걸기 한번. 좋아. 좋은 데미지야. 얘 이제 마지막 남은 거 그거잖아. 아쿠아 스텝 하는 웨이니발, 그치? 웨이니발 상대니까 일단은 한번 우드해머 나가보자. 가보자, 우드해머. 우드해머! 물타입 테라스탈. 눈부시게 빛나는 나의 최고의 보물. 웨이니발이 당신의 최고의 보물이군요. 확인띠. 가보자고.
우드에만 괜찮을까? 먼저 때릴 수 있을까? 재미 반환. 아, 지랄. 오, 버텼다. 너무 다행이야. 한 대 때리고 나도 같이 가거든. 너무 좋아. 아유, 다행이다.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진짜 뭐야? 검은하면 뭐야? 이히. 뭐 왜 이러는 거야? 뭐 이런데 마? 만세? 굉장히 정말 굉장히 잡초란 최강이라 너무 깊어. 예. 내가 전력을 다해 싸웠는데도 전력으로 크 뭐요? 포켓몬 승부 말이야. 예, 재밌죠. 다음엔 지지 않을 거라고. 예, 뭐. 예. 참. 아, 에? 어, 싫어. 싫어. 다음은 어떤 애로 싸워볼까? 난 쟤네밖에 없어. 나한텐 쟤네밖에 없다고. 어? 챔피언 로드 클리어. 너무 좋아. 로토 로토 로토. 뭐 안녕 페퍼야. 어. 에리어 제로에 간다고 했던 말 기억 아니요? 어, 예. 확보할 수 있었다고. 네, 네모란 페퍼잖아. 제로게이트라는 시설을 기다리고 있을 때, 예, 뭐 감사합니다.